9월 29일 월가가 주목한 투자의견 상향기업 TOP 11. 1. Lam Research. 반도체 제조 장비를 제공하는 기업. 도이체방크. Hold에서 buy로 상향. 올해 주가가 이미 77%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기적 및 구조적 성장 모멘텀 덕분에 향후 12개월 동안 동종업종 대비 초과 수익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. 2. Amer Sports. 스포츠용품 및 의류 브랜드를 보유한 글로벌 스포츠 기업. 웰스파고. Equal weight에서 overweight로 상향. 중국 내 SNS 반발 이슈에도 불구하고 단기 및 장기적으로 큰 우려가 없다는 실사 결과를 바탕으로 최근 마이너스 20% 하락을 매수 기회로 판단. 3. Innoviz Technologies. 자율주행 차량용 라이다 기술을 개발하는 기업. 골드만삭스. Neutral에서 buy로 상향. 향후 3에서 6개월 내 수주 가능성과 현재 valuation을 고려할 때 매력적이라고 판단. 4. Citizens Financial. 미국 동북부 중심의 지역은행. 모건 스탠리. Equal weight에서 overweight로 상향. 2027년까지 4%포인트 이상의 자기자본 이익률 개선이 가능하다고 판단하며 여러 성장 경로 존재. 5. AppLovin. 모바일 광고 및 마케팅 소프트웨어 기업. 모건 스탠리. Overweight 유지. 목표가 480달러에서 750달러로 56.25% 상향. 비게임용 self-serve tool 출시가 광고 수익 성장의 핵심 촉매가 될 것으로 기대. 6. Alibaba. 모건 스탠리. Overweight 유지. 목표가 165달러에서 200달러로 21.21% 상향. 클라우드 부문에서의 투자 증가와 해외 확장을 통한 고성장 전망. 7. Intel. 도이체방크. Hold 유지. 목표가 23달러에서 30달러로 30.43% 상향. 최근 다양한 기업 및 정부와의 협업, 구조조정, 무역 관련 이슈들이 단기 주가 촉매로 작용. 8. Spotify. 글로벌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플랫폼. JP모건. Overweight 유지. 목표가 740달러에서 805달러로 8.78% 상향. 연말 또는 2026년 초 미국 요금 인상 가능성이 실적 상향 여지를 제공. 9. UP Fintech. 글로벌 투자자에게 다양한 상품을 제공하는 중국계 핀테크 플랫폼. 제프리스. Buy로 신규 coverage 시작. 통합금융 플랫폼으로서의 강점을 바탕으로 긍정적 시각. 10. Core & Main. 상하수도 및 화재방지 인프라 자재 유통회사. UBS. Buy로 신규 coverage 시작. 목표가 65달러로 약 27% 상승 여력. 최근 주가 하락을 매수 기회로 판단. 11. Oklo. 소형 모듈 원자로 기술을 개발하는 원자력 스타트업. 바클레이스. Overweight로 신규 coverage 시작. SMR 테마에 투자할 수 있는 레버리지 효과가 큰 종목으로 평가.